아, 진짜. 이분 전적 뭐냐? 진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몇 판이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구천삼백칠 승 삼천팔백삼십팔 패면 구천, 구천에 만판 넘은 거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만 게임이 넘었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만 백, 만 이백 게임? 만 백오십 판? 와, 만전.
미네
만전. 하, 진짜 만전이 이게 웬 말이냐. 웬 말이야, 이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단한 전적을 갖고 계신 분이다, 여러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스타에 엄청 투자를 많이 하신 분이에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진심이신 분이네.
미네랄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만판을 했는데 오십 퍼센트 승률이 나오는 거야? <laughs> 살발한 유저네요. 어, 대각이다. 아, 씨, 뭐야, 이거. 아, 뭐야, 또. 아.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뭐 들어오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나 참. 오드론 장인이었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못 쳤다, 못 쳤다. 아, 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다시 시작해야지. 뭐, 이거 될 수 있나? 오드론 장인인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각이라서 <laughs> 다행이다, 진짜. 어, 이거 대각이라서 진짜 다행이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돈 됐어? 삼백 원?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어메. 또 앞마당을 좀 따라가야겠네. 어, 드론이 원해초에서 뭐 이렇게 빨리 복귀되는 거야? 그만 뽑아, 드론. 질러 두 개 가고 있으니까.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어, 야, 그거 왜 싸워? 아, 왜 싸워? 야, 임마, 그거 왜 싸워? 또 돌아오자, 이제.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어, 성큰 박으면 빠지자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그래도 상대가 뭐 엄청 부유하진 않은 것 같아요. 저도 pylon이랑 포지가 날아가기는 했는데, 이 정도면은 뭐 충분히 복구 가-, 어, 아, 포지가 없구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포지가 없네, 포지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일단 뭐 허세 올리고, 크게 위협적인 건 없을 것 같아. 당장. 본진도 캐논을 미리 두 개 깔아놨으니까 뮤탈 같은 것도 오는 것 같기는 하고. 여기도 이제 캐논 한 두 개 정도만 딱 깔아놓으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커세어도 이제 정찰하면 될 것 같아요. 가스는 좀 풍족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포지 하나 더 짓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프로브도 이 정도 풍족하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딱 좋은 날이로. 나도 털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두 개까지는 가자고 커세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야, 이번에 같이 와?
공격을 시작하자. 도움이 필요한.
어, 뭐 이런 공격이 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 이거 골 때리겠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아, 또 모아야 되겠다.
공격을 시작하자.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았어. 전투 준비 완료.
아, 공격 되게 골 때리게 오네, 진짜.
공격을 시작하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성큼 두 개야.
준비가 끝났다. 전투 준비 완료.
어어어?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아, 진짜 앞마당에 두 번이나 날아가는 거야, 이거? 아, 빨간 불 안 돼.
공격을 시작하자.
필요합니다. 아군이
아, 뭐야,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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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이, 씨. 아, 말이 돼? 다 된 거 아니야, 이거? 아, 씨. 이거 다 됐다고 봐야지. 아, 제발.
준비가 끝났다.
아, 씨.
좋았어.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공격을 시작하자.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아, 뭐야, 방위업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드디어 전투 준비 완료.
어, 어이가 없네. 어, 됐다, 됐다. 어, 됐다, 그래도, 씨.
전투 준비 완료.
어, 뭐야, 이거.
준비가 끝났다. 준비가 끝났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
Corsair 이거 단단히 모으, 모아야 되겠는데?
공격을 시작하자.
아, 보니까 그래도 드론이 많이는 없었던 것 같기는 한데.
준비가 끝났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야, 오드론 이후 운영 장인이야.
공격을 시작하자.
오드론 이후 뭔가 그 최적화 타이밍 올인인가봐요.
준비가 끝났다. 전투 준비 완료.
막기만 하면 이길 것 같기는 해.
전투 준비 완료. 공격을 시작하자.
업그레이드 완료.
일단 뭐 캐논에 투스타니까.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씨, 저런 거 다 잡아먹네.
도움이 필요한가? 준비가 끝났다. 아둔 토리다스.
Corsair가 좀 많이 모여있어.
도움이 필요한가?
가스를 다 쓰게끔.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자, 한 번 더 Corsair 두 개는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공격을 시작하자.
burrow 해놨네?
아, 드디어.
아, 맞아, 이거?
죽기 딱 좋은 날이로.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둔 토리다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아, 드디어. 아둔 토리다스.
아, burrow를 해놨어, 씨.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전투 준비 완료.
아군 전설이
아, 씨.
드디어. 좋았어. 도움이 필요한가?
어? 안 돼. 더 이상 안 돼.
좋았어.
어, 뭐 하나 이거 취소시킨 거야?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
어이가 없네.
아둔 토리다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 전설이
준비가 끝났다.
나이스, 다 녹였다.
도움이 필요한가?
다 녹였어.
도움이 필요한가? 아, 드디어.
아, 한 번에 모아서 가면 될 것 같아요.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그래도 Corsair가 많이 있는데.
도움이 필요한가? 도움이 필요한가?
좋았어.
이거 내가 쓸어버리자.
아, 드디어.
어, 성품 뭐냐?
내 생각을 읽은 것 같.
좀 안 들어가서 유리하긴 해요. 그렇지, 녹여버렸어. 이게 바로 커세어.
좋았어.
이게 바로 커세어. 세 대 녹았습니다.
준비 완료. 아둔 토리다스.
어, <laughs> 약간 이런 최적화해놓은 달인인가 본데요? 어, 뭐야, 투, 투스파, 투스파이어의 하이브 체제, 이 뭐야, 이거.
전투 준비 완료. 토리다스.
<laughs> 근데 지금 요런 빌드와 요런 플레이를 한 수천 번 해보, 해본 느낌은 좀 듭니다. 요것도 어쩌다가 하면은 안 되거든, 운영이. 딱 요거에 최적화된 분이네. 요거 빠르게 사 드론으로 오 드론으로 피해를 준 다음에 내려가고, 저 뮤, 뮤탈이랑 저글링이랑 같이 돌아왔을 때 좀 놀랬어요. 저글링이 얼마 안 되는데 요게 또 몸빵 해주는 게 크거든요. 여기까지는 뭔가 그 최적화, 본인이 뭔가 좀 만든 빌드 같아요. 어, 저글링 때문에 이게 또 밀렸어. 앞마당에 날아갈지 몰랐는데 앞마당에 날아가면서, 근데 이게 앞마당에서 내가 가스를 좀 먹어가지고 한 육백 정도 먹었거든요. 육백 정도 먹어가지고 그나마 이게 투스타 돌려가지고 corsair를 많이 모을 수 있었어. 아, 근데 여기서 사실 뮤탈이 본진까지 들어오는 거는 좀 힘들어요. 캐논 두 개 있어서 다 아홉 개잖아. 근데 hungry 한 것만큼 그러니까 내, 그 나한테 타격을 좀 더 줬어야 되는데, 내가 probe는 살아있고 본진은 어쨌든 건물이 좀 있어서 이거 모으면 상대가 좀 가난해요. 되게 많이 가난해 보니까. 이 최적화로 승부 보는 건데, 저기 이제 공일오 corsair가 딱 한 부대 모였을 그때는 뮤탈 scourge가 많아도 이게 scourge가 사실 힘을 못, 또 못 써요. 뭉쳐있으면. 내가 여기 어택 딱 찍어놨는데 다 죽은 것 같아요. 여기서 이렇게 뭉쳐있으면 이게 안 돼. 방일업 돼 있어도. 이건 방위업 돼 있어도 힘들었을 수도 있어. 근데 내가 이제 corsair가 사실 이렇게 많이 모였을 거라고 생각 못 했던 것 같아요. 어, 원스타였으면 이 시기에 이거 안 모이거든. 근데 투스타가 딱 돌아가는 가스여가지고 만판을 넘게 한 분이었습니다.